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문안과 찬양 로마서 16장 1절에서 20절 본 장의 문안 인사를 보면 바울은 성도와 교회를 훈계하고 복음을 전하는 등의 아버지로서 역할뿐 아니라 그들의 사정을 어루만지고 격려하는 어머니로서의 임무도 감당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교회와 성도는 사랑 안에서 친밀하게 교제를 나누었다 한다 합니다. 요약 말씀에 보면 로마서 16장 바울이 어떻게 사역을 했는지가 중심 내용입니다. 우리에게 요약의 말씀처럼 바울이 한 사역이 저희들에게 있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시고 바라시고 계십니다. 지금 지난 두 주를 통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셨는가를 우리는 배웠습니다. 또 우리는 성인들의 뒤를 따라 바울처럼 사역을 하자는 교훈으로 오늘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아버지로서의 역할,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다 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아버지 역할뿐 아니라 그들의 사정을 어루만지고 격려하며 어머니로서의 역할도 할 수 있는 바울을 본받는 교회의 일꾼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로마서 16장을 통해서 우리가 깨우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럼 바울이 사역을 어떻게 했는지 알아봅시다. 바울이 어떻게 사역을 했길래 아버지의 역할도 하고 또 어머니로서의 어루만지는 역할도 할 수 있었는지 우리 한번 알아봅시다. 성탄절을 앞두고 교회에서 서로 친밀하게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로마서 16장 귀한 말씀으로 조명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크고 작고 또 알고 모르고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십시다. 자, 그러면 1절, 2절을 읽어봐 주세요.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아멘. 바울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오늘 우리들에게 추천하고 계십니다. 이 사람은 여러 사람과 또 바울의 보호자가 역할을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뵈뵈를 추천하는 바울 선지자의 글입니다. 이 편지를 통해서 우리는 은혜 받으십시다. 바울은 여러 사람과 주의 사자의 보호자가 되었던 이 사람 뵈뵈를 추천하게 됩니다. 뵈뵈가 여러 사람뿐 아니라 바울의 보호자의 역할을 했듯이 주의 일을 하시는 분들의 보호자의 역할을 하는 이런 사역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1절 2절을 봤더니 그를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대로 도와주라 바울이 부탁합니다. 이런 사람의 안위를 걱정하고 주의 종들의 보호자가 되었던 이 사람에게 이는 후한 대접이 있기를 바라는 주님의 마음이신 것 같습니다. 또 3절 4절을 읽어봐 주세요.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너희는, 그래서 우리 갈멜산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사람들을 다 문안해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본문 말씀 로마서 16장을 보면 문안하라는 말씀이 몇 번이나 기록되어 있는지 오늘 공부하면서 우리 한번 알아보게 됩니다. 문안하라는 말씀이 21번이 기록되어 있다. 문안하라, 문안하라. 한 절에 두 번씩도 중복되어 있습니다. 문안하라고 요구도 하십니다.
그럼 문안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누군가가 어려움이 있을 때 그를 문안한다고 합니다. 그렇듯이 우리는 서로를 문안하자고 하는데 어떤 사람에게 문안하라고 하나요? 4절을 보면 그들은 내 목숨을, 그렇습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바울이 고백하지요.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내놓은 사람들이다. 바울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내놓을 만한 이런 사람들을 문안하자고 바울은 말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 서로를 문안하고 주님의 일을 위해서, 선지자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는 신앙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됩니다. 이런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주님 오심을 경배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5절 한번 읽어봐 주세요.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아멘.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인 에베네도와 교회에게도 문안하라고 두 번이나 언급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문안하는 사람이 될지언정 서로 형제에게 안 좋은 점을 파헤치는 가룟 유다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있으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또 6절 7절 읽어봐 주세요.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아멘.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고 하십니다. 바울보다 먼저 주 안에 있었던 자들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도 문안하라고 하십니다. 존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문안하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계속 문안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또 8절, 9절을 10절까지 읽어봐 주세요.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아멘, 아멘이시죠. 문안 받을 만한 인물이었다고 하시면서 문안하라고 하십니다. 문안 받을 만한 사역을 했으니 문안하라고 하십니다. 인정함을 받을 만한 일을 했으니 문안하라고 하십니다. 존중히 여김을 받을 만한 일을 했으니 문안하라고 하십니다. 이런 모든 자에게 바울이 문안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로를 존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서로 문안하는 우리들의 성숙한 신앙이 되었으면 합니다. 11절에서 13절까지 읽어봐 주세요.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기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르베나와 두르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이시죠. 바울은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형제의 어머니가 곧 내 어머니라고 하면서 문안을 하라고 합니다. 우리도 누구 누구가 아니라 모두 내 몸처럼 내 어머니처럼 내 형제처럼 생각하고 서로를 문안하는 성숙한 신앙이 되라고 하시는 우리 서로 문안하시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14절에서 16절 말씀 읽어봐 주세요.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아멘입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교회에서 친밀한 교제를 하고 서로 내 몸같이 아끼는 문안이 있으면 너무 좋겠다는 바울의 서신입니다. 17절 읽어봐 주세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아멘. 이렇게 문안하지 못할 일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서 분쟁을 일으키는 일을 만들지 말라고 하십니다. 서로를 조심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십시다. 18절 읽어봐 주세요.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아멘, 아멘이시죠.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일을 막 하려고 하나님 앞에 막 들어서 오는데 이런 사람을 주님을 영접하듯이 영접해야 되는데 주님 막 영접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그들의 마음을 교활한 말로 아첨하는 말로 흔들고 요동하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바울의 서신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는 여기서 삼가주의가 필요합니다. 19절에서 20절 읽어봐 주세요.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이시죠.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으므로 사탄을 발로 밟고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순종함이 많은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는 2024년 성탄절이 되자고 부탁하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말씀에 영광을 돌리고 오늘 예배를